자, 올해 서울에서는 강남보다 더 집값이 오른 지역이 바로 용산구, 마포구, 영등포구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용산구의 집가 상승, 가격과 관련된 내용들 살펴봐 주신다고요?
네, 오늘은 제가 용산의 땅값 상승과 투자 전략이라는 내용에서 좀 심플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용산의 그런 개발 계획이 나옴으로 해서 어, 땅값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뿐만 아니고요. 집값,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런 현황에, 현황에 대해 살펴보면 최근엔 용산과 영등포 권역이 대규모 개발 계획 발표로 인해서 가격이 급등을 한 상태고요. 지금 현재는 어, 통합개발, 통개발을 보류하겠다는 발표로 인해서 약간 좀 관망세로 돌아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용산권 같은 경우는 땅값 상승 상반기 일 위일 뿐만 아니고요. 이런 마스터 플랜이 연기됐다고 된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다양한 개발 호재들, 뭐 민족공원이라든지 지티엑스, 신분당선, 각 섹터별로 개발되고 있는 한남뉴타운 대변되는 재개발, 동부이촌동의 재건축 사업들, 정말 어, 각 지역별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업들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대규모 개발 사업이 앞으로 꾸준하게 실현이 되고 어, 실행이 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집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개발 계획들이 이번 어, 이십팔 년 하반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투자를 계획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약간 주춤하고 정책에 혼선이 있을 때가 오히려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용산 이 마스터 플랜이 조금 보류되면서 이 투자 방향 어떻게 잡아가야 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 투자 방향 전략 어떤 식으로 살펴보는 게 좋을까요?
네, 용산권역의 대규모 개발 계획들 어, 아직 살아있고요. 마스터 플랜만 연기가 되고 어, 여러 가지 개발 사업을 가격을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발표는 좀 최소화한다는 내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계획들은 마스터 플랜과 상관없이 계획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앞으로 순차적으로 어, 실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조금 악재가, 단기적인 악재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는 역발상의 투자 전략이 상당히 좋은 투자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어, 매수를 하고 싶어도 매물을 매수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만큼 어, 매수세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매도세는 자취를 감추었기 때문인데요. 지금도 현장에서는 매물이 귀하고 거의 없지만 앞으로 시기에 따라서 매물이 그때그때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준비를 하셔서 어, 좋은 입지에 개발 계획이 될 수 있는 지역 이나 아니면 그런 후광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지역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해놓으셨을 때는 앞으로 용산권역 개발 계획의 수혜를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일단은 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전세를 활용해서 좀 시세 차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재개발이 확정이 안 됐지만 향후 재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 중심으로 해서 재개발 예정지에 지분 투자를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강변의 최고가 아파트 평당 일억이 벌써 실현이 되고 있는데요. 어, 용산권역도 만만치 않은 개발 호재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 최고가 아파트가 준비가 되고 있고 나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투자, 소액 투자 일억이 넘는, 어, 일억이 좀 넘는 투자를 하심으로 해서 향후 십억대, 이십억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미리 선취매한다는 투자 전략을 가지시고 그런 지역들을 저희와 함께 잘 찾아보시고 투자하셨을 때는 향후 용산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